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의 상한가 종목, 3월 19일 상한가 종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상한가 종목은 총 5종목이 발생되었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은 엑시온그룹, 두 번째 종목은 아이엠, 세 번째 종목은 엔비티, 네 번째 종목 이노메트리, 다섯 번째 클리노믹스까지 총 5종목이 오늘 시장에서 상한가를 가는 움직임을 좀 보였는데, 자, 이 종목들이 왜 상한가를 갔는지, 또 추가적으로 우리가 볼 수 있는 구간들은 어디까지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종목, 엑시온그룹. 엑시온그룹은 지금 3연상입니다. 맞죠? 3연상. 3연상을 지금 기록을 하고 있는 굉장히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는 그런 종목이라고 보여주고요. 근데 다만 뭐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일단 투자 주의 종목으로 이제 됐죠. 이런 부분들인데, 지금 수급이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수급이 계속 들어오는 점은 추가적인 상승은 조금 더 일어날 것이다 라고 좀 보이는 부분들이고, 제가 저번에도 좀 중요하게 좀 짚어드렸던 그 포인트가 1650원 정도, 요쯤 보시면은 장기 이평선과 과거에 좀 저점을 형성했던 이제 가격대가 좀 비슷하게 이제 맞춰지는 그런 자리인데, 요런 자리까지 확실하게 좀 돌파를 해야지 추가적인 움직임이 좀 나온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돌파를 하면은 3,000원까지도 갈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나타날 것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렸는데, 과연 그런 움직임이 좀 나타나는지 여부 살펴보시면서 시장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 엑시온 그룹이고요. 자, 두 번째 종목은 아이엠입니다. 아이엠도 이제 환기 종목이고 동전주입니다. 제가 이제 뭐 우리가 원래는 이제 동전주였는데 지금 이제 좋은 모습을 보였죠. 그런데 월요일도 상한가를 갔고, 또 오늘도 상한가를 가는 그런 모습인데, 일단 뭐 개별 이슈가 있는데, 정말 이제 뭐 신규 사내이사 선임 결의 앞두고 이제 상한가를 갔다라는 부분들인데, 지금 이제 그 선임 이사를 우리가 좀 살펴보면은 이중보 뉴파워 프라즈마 경영관리본부장을 비롯해서 최영균 스페이스프로 대표, 그리고 안규선 도우인시스 사외이사 등 대부분 이 뉴파워 프라즈마 측 관련 인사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경영권에 이제 참여하는 사람들이 좀 이제 물갈이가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죠. 그런 부분들이기 때문에 지금 이런 부분들의 경영권 분쟁 이런 식으로 조금 주가의 상승을 이제 힘을 보태는 그런 모습을 연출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 종목 또한 주가가 굉장히 좀 처졌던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일단 뭐 3,000원짜리로 좀 돌파를 하는 게 일단 우선시로 좀 보이고요. 여기서 좀 돌파를 하는 흐름이 나온다라고 한다면은 5,000원까지도 충분히 상승을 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을 보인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 노란 딱지를 좀 떼는 게 우선이죠. 환기 종목 노란 딱지를 떼면은 추가적인 상승까지도 충분히 일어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세 번째 종목은 NBT입니다. NBT 같은 경우에는 오늘 상한가를 가는 그런 이제 흐름을 보였는데, 자, 이것도 똑같아요, 여러분들. 최대 주주가 이제 변경된다라는 소식으로 인해서 상한가를 갔다. 이런 경영권 분쟁이나 이런 부분들에서는 주가가 이렇게 강하게 움직이는 그런 모습을 자주 연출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최대 주주가 변경이 된다라는 소식에 상한가를 갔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NBT 같은 경우에도 지금 요 자리, 오늘 이제 상한가를 찍은 4,000원 부근 자리죠. 오늘 이제 종가가 3,955원인데, 이런 부분들에서 이제 추가적으로 움직임이 나타나는지 여부 살펴보시면서 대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지금 여기서 이제 돌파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5,000원 구간까지도 충분히 도달을 할 수 있는 그런 가격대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조금 살펴보시면서 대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종목 NBT고요. 자, 네 번째 종목 이노메트리입니다. 이노메트리 같은 경우는 좀 개별 이슈가 있었죠. 개별 이슈가 어떤 거냐? 개별 이슈가 어떤 거냐면은 삼성전기가 연내 유리기판 시제품을 생산을 한다라고 이제 하면서 유리기판 검사 장비에 대한 협력에 그런 이제 기대감들이 오늘 이노메트리 상한가를 가는 그런 움직임을 보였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요 협력사로 이제 부각이 되면서 상한가를 가는 그런 모습이죠. 자, 그래서 일단은 뭐 반도체 코어에서 유리기판은 가장 밑단에서 다른 부품 및 장치들과 신호를 주고받는 기판인데, 반해 인터포저는 반도체 내부의 중간 기판 역할을 담당하는 부품인데, 자, 서로 다른 고객에 대해 유리기판으로 샘플링하기도 하고 glass interposer로 샘플링하면서 대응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당장 2분기부터 잠시만요. 당장 2분기부터 세종사업장 파일럿 라인이 운영되기 때문에 거기에서 생산을 할 예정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유리기판이 지금 우리가 주목을 받는 중요 이유가 기존 플라스틱 기판 대비해서 처리 속도, 데이터 처리 속도가 40%나 빠릅니다. 그리고 전력 소모, 발열도 많이 줄일 수 있죠. 내구성과 열저항성이 뛰어나 고성능 반도체 패키징에 적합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글로벌 반도체 기업들인 인텔이라든지 엔비디아, AMD 등 글로벌 반도체 기업들도 유리기판 도입을 지금 추진 중이다라고 해서 유리기판 관련주들이 좀 상승을 해주는 그런 모습을 보였죠. 특히나 또 이제 이런 이노메트리 이런 종목도 유리기판 관련주이기 때문에 같은 움직임을 좀 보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노메트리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지난주 화요일날 상한가를 갔었고, 자, 오늘 수요일 일주일 만에 다시금 상한가를 가는 그런 모습을 연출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상단 좀 돌파를 하는, 강한 힘으로 돌파를 하는 그런 움직임이 나왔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우리가 살펴볼 구간들은 한 13,000원, 14,000원 요 사이까지, 요 가격대까지는 움직여줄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죠. 네 번째 종목 이노메트리였고요. 자, 마지막으로 클리노믹스입니다. 클리노믹스 같은 경우에도 제가 상한가 종목으로 제가 몇 번 찍었습니다. 맞죠? 우리가 보면 2월 달에 이렇게 상한가를 갔었고, 또 3월 달에도 상한가를 한번 가는 그런 모습을 연출했고요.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전환사채 발행 소식으로 인해서 상한가를 갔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네요.
전환사채를 발행하면서 일단은 사업성이나 이런 부분들에서 좀 인정을 받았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상한가를 가는 모습인데, 솔직히 이렇게 상한가를 많이 간 종목 또한 그렇게 크게 상승을 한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조금 찝찝하다라는 생각이 아직까지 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1,000원짜리를 좀 확실하게 돌파를 해주는지 여부, 여기서 장기 이평선이나 이런 부분들을 돌파를 해주는지 여부를 확인하고 지켜보셔도 늦지 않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상한가 종목 5개 모두 살펴봤고요. 지금 뭐 미증시나 이런 부분들은 계속 지금 좀 조정이 또 나오고 안 좋은 분위기가 연출이 되고 있는데, 그래도 우리 국내 증시는 다행히 좀 좋은 모습을 계속 지속적으로 유지를 하고 있다는 게 굉장히 좀 우리가 긍정적인 포인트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이제 관점이지 않나 싶습니다. 자, 이렇게 힘든 시장에서 여러분들 혼자 하기 힘드시다 하시면은 자, 고정 댓글란에 여러분들 저와 함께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 많은 참여해 주시고요. 많은 참여해 주시고 그 수익도 같이 많이 좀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라고 한다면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내일 상한가 종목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